네네.
아파트 코인이라고 벌써 별명이 붙었어요.
아, 왜요?
에이피티, apartment.
어, 별빛이 흐르는 아파트 코인.
어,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야, 이거 사면 아파트 살 수 있노?
인도?
하면서, 하면서 벌써 드립을 치고 계십니다. 네, 이거 아파트 살 수 있는 게 아닌가 라면서.
어,
왜 이게 벌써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느냐?
네네.
메타 출신, 페이스북 출신이 만든 앱토스 코인이 mainnet에 출시하는데 이게 진짜 신기한 게 글로벌 거래소들이 동시 상장한다라는 것 때문에 이슈가 됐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게 바이낸스로 시작해갖고 전 세계 굵직한 거래소에 한 번에 그냥 빵 터뜨려요.
심지어 대한민국 업비트까지.
그러니까.
이게 대단하다라는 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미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앱,
아, 별명이 아파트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앱토스 코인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서 이 친구는 과연 투자할 가치가 있는 건지 혹은 이 친구가 어떤 코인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 의례적으로 업비트부터 시작해갖고 바이낸스, 코인베이스까지 한 번에 다 상장이 되니까, 아니, 초기에 이렇게 되기 쉽지 않은데.
원래는 이게 순서대로 상장이 되는데 한꺼번에 상장하는 것은 조금 이례적인 것들입니다.
네네. 맞아요. 야, 무단종또님이 진짜 존똑이네. 얼마나 브이씨들이 빵빵하면. 맞아요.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
야, 진짜 존똑이네.
이 아파트 코인, 이 아파트는 원래 시공사들이 돈이 많아야 돼.
네. 아, 그럼 시공사가 튼튼해야 돼.
어, 앱토스 코인에 투자한 버추얼 캐피탈, 이제 벤처 캐피탈 누가 있느냐?
네.
해시드.
야, 너는 왜 끼는 데가 또 꼈네.
어, 그리고 코인베이스,
어, 그, 어, 코인베이스.
에프티엑스, 에이십육지, 페이팔, 이제 멀티코인 캐피탈까지 해가지고 전 세계, 전 세계 굵직굵직한 애들이 돈을 다 넣으니까 야, 이거 거래소들 입장에서도 믿음직한 거지.
어, 어, 다 들어갔어요. 야, 해시드 드니까 국내 상장 자연스럽게 들어가지고, 그 코인베이스 들어가니까 코인베이스 상장 당에 들어가지고, 에프티엑스 대형 거래소가 들어가지고, 여기에 바이낸스까지 합류했죠.
그렇지. 네, 그래가지고 이제 싹 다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언제 언제 상장하느냐?
네네.
바이낸스 내일입니다. 내일 상장.
내일, 투모로우.
네, 그리고 업비트 또 상장합니다.
오,
에프티엑스 상장하고요.
후오비.
후오비도 곧 상장한다고요. 그리고 이제 코인베이스도 상장.
야, 전 세계 굵직한 거래소 다 들어가네. 그러니까 보니까 브이씨들이 들어가 있는 거래소들, 해당 거래소들이 싹 다 상장을 시켜버려요.
네, 그렇죠.
야, 힘이 얼마나 센 거야.
음,
돈을 얼마나 처바른 거야.
대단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기서 뭔가를 하나를 조금 느꼈어요. 업비트가 제일 늦어.
어, 얘들아 사면 안 돼.
야! 야!
야, 사면, 야, 만약에 업비트가 먼저 상장하고 바이낸스가 상장한다면 야, 살짝 담가볼까 할 텐데, 야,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사지마. 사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왜, 왜 그러냐? 이제 한국 개미죠.
네.
대한민국 개미 중에서 나 같은 놈들이 있을 거야. 제가 좀 빠꿈이잖아요.
네네.
제가 좀 약았어.
음.
코인계에서 내가 좀 약았어. 그러면 나는 나 같으면 어떻게 하냐? 바이낸스에서 사.
네.
먼저 상장하지.
네.
사서 업비트로 바로 보내.
네네.
업비트에서 상장하자마자 바로 팔아서 이득을 낼 거다.
그쵸.
이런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많을 거야.
나랑 똑같이 생각하는 사람 졸라게 많을 것 같아서 나는 안 할 거야.
근데 뭐다? 상장하는 순간 밑으로 떨어지기 시작을 하는데 거래가 안 되네. 거래가 안 되네. 그러면서 업비트가 한마디 하겠죠. 아, 본 사건으로 인해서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수수료를 돌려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지 않을까.
그거는 너무 상상이지 않나. 서버, 서, 서버는 안 터질 것 같아요.
웃자고 한 소리야. 아, 웃자고 한 소리야. 어, 웃자고 한 소리입니다.
알겠습니다.
그 업비트 주님, 광고주님 사랑합니다. 광고 좀 주세요.
네. 하여튼 이래가지고 이렇게 조금 먼저 상장을 해요.
네네.
해외가. 이게 최초 상장이에요.
어.
전 세계 최초 상장인데 전 세계 시간차 상장이야.
야, 시간차 잽잽잽.
가격이 얼만지 너도 나도 몰라.
몰라.
그런데 하나는 확실해.
뭔데요?
한국이 제일 늦어. 그러니까 한국 개미들이 뭐 하나 원화마켓 상장이니까 돈 벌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어. 잡았다 흑우.
연원들에게 마지막 설거지이지 않나?
어, 그리고 물량이 많이 풀렸어요.
네. 그래서 그 물량부터 시작돼가지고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재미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 자, 물량 한번 볼까요?
자, 그 물량 보기에는 많이 벌었어요. 물량 보려면 한 삼십, 한 열 페이지인가 스무 페이지 더 봐야 돼요.
어. 어, 더 얘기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먼저 봐야겠죠? 그러면 앱토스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부터 하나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토스 코인의 시초가 어디냐?
시초?
시초.
페이스북?
맞습니다. 이제 주커버그가 만든 페이스북인데요. 자, 페이스북에서부터 이 모든 시나리오가 시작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모든 내용 다 리셋하시고 처음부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여기부터 처음입니다. 자, 주커버그가 페이스북을 열심히 운영하면서 하나의 꿈을 꿉니다.
아, 주가 어떻게 올리지?
그렇죠.
<laughs>
왜 그러냐면 전 세계에 이십구억 명이 페이스북을 실제로 쓰고 있거든요.
네. 근데 진짜 저렇게 쓸까?
이 활성화된 그 계정 개수가 이십구억이래요.
와, 엄청 많네요.
엄청 많이 쓰고 있어요. 그 칠십억 지구에서 이제 이십구억 명이 쓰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진짜 너 빼고 다 쓴다라는 페이스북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주커버그가 주가도 올릴 겸 하나의 꿈을 꿉니다.
꿈.
어떤 거냐? 범지구적인 이십구억이면 전 세계적으로 다 쓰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그렇지.
이 전 세계에서 쓰는 이 페이스북으로 뭘 만들겠다?
결제 시스템을 만들겠다.
오.
그 결제 시스템을 일반적인 통화로 만드는 게 아니라 블록체인으로 만들겠다.
그렇지.
그래서 나온 프로젝트가 리브라라는 프로젝트입니다.
브라.
그래서 이 리브라라는 프로젝트를 통해서 페이스북이 뭐로 된다? 전 세계 최고 은행으로도 넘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 뚝배기 딱 대가지고 뚝배기 한 대 맞았죠.
그렇죠. 왜 그러냐면 이 친구가 꿈을 너무 크게 꿨던 겁니다.
오.
이제 얘네들이 에스엔에스인데 은행까지 되려고 하다 보니까 선을 넘은 거야.
네.
그 은행도 기본에, 기존에 있었던 그냥 은행이 아닙니다.
어.
어떤 은행이냐? 통화 바스켓이라는 것을 사용을 해가지고
전 세계 통화 화폐.
네, 전 세계 통화를 모읍니다. 달러 오십 퍼센트, 유로 십팔 퍼센트, 엔화 십사 퍼센트, 파운드화 십일 퍼센트 해가지고 전 세계의 굵직굵직한 이제 기축 통화를 모아서 통화 바스켓을 만들고 이것으로 가치를 연동해서 리브라 코인에 대한 가치를 증빙하겠다.
음.
쉽게 말해서 리브라 코인으로 기축 통화를 만든다라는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뚝배기가 맞았는데 이거랑 그 아파트 코인이랑 뭔 상관이죠?
네, 이게 이제 슬슬 나옵니다. 자, 리브라 코인이 이렇게 등장을 했어요.
오.
하지만 우리의 트럼프 아저씨가 음, 주커버그야, 주커버그야, 너가 기축통화 코인 만든다는데 한번 청와대로 와볼래?
청와대 아니고 백악관이.
아, 백악관, 백악관. 그래, 백악관 한번 와볼래? 해가지고 주커버그가 이제 개 쫄리는 얼굴로 옵니다.
네네.
형 살려줘.
<laughs>
<laughs> 형 살려줘. 역시 우리의 어, 트럼프 형이 한마디 합니다. 어, 너 뒤졌다. 너 딱 뒤졌어.
아.
어, 너 보니까 우리 달러의 이제 위상을 위배한다. 너 한번 죽어보자 하면서 이제 트럼프가 샷건을 꺼냅니다.
샤커.
샷건을 꺼내서 이제 주커버그는 이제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형, 일단 don't shoot, don't shoot, don't shoot! 일단 쏘지 말고 잠시만, 잠시만. 겨누는 건 괜찮아. 어, 형이 대통령이니까 내 머리에 샷건 겨누는 건 알겠어. 쏘지만 말아줘. 나 바로 철회할게 하면서 리브라를 이제 디엠으로 바꿉니다.
바꿨죠.
그러면서 통화 바스켓을 폐지하고 달러랑 그냥 일 대일 연동되는 걸로 바꿔요.
네네.
그러면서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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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
아니, 근데, 하, 그, 미국 영어는 끝까지 들어봐야 될 거 아니야, 형.
그렇지, 형 살려줘.
어.
라고 해가지고 빠르게 사업을 바꾸지만, 아, 우리 트럼프 형 화끈하죠?
네.
이 형 그 퇴임할 때 핵가방 가져갔어.
아, 그러니까. 아니, 그거 왜 들고 간 거예요?
어, 핵가방 가져갔다고.
야, 이거 내 가방인가?
어, 뒤끝 있는 형이야. 그래서 이 형이 뒤끝을 장렬합니다. 주커버그야, 잠깐만. 다시 한번 백악관 와봐. 너가 사업 바꾼 건 알겠는데 일단 와봐 라고 해서 백악관으로 가가지고 한마디 더 합니다.
뭐라고요?
사업 접어.
어.
너 이거 애초에 나한테 비빈 거 자체, 달러 패권에 비빈 거 자체가 문제다. 사업 접어라! 라고 말해서 이제 아 <laughs> 감사합니다. 어, 형, 나 안 죽였네. 죽이지 않는 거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주커버그가 이제 파, 빠르게 사업을 접습니다.
접었죠.
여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주가 폭락이?
아니요?
<laughs>
여기서부터 아파트 코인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아, 지금부터 아파트가 나오는 거야?
네, 아, 야.
야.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왜 그러냐? 주커버그가 이제 트럼프의 협박을 듣고 기쁨지게 목숨, 뭐, 목숨 유지했다라는 거에 기쁘게 사업을 포기했죠.
네네.
하지만 지금까지 기술을 개발했어요.
너무 아까워.
이 기술 개발한 것을 이제 널리 널리 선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해서 뭘 했다?
홍익인간이요?
오픈소스로 공개합니다.
오.
지금까지 페이스북에서 개발했었던 이 내용을 오픈소스로 공개해가지고 누구든지 쓸 수 있게 만듭니다.
홍익인간 소스.
그래서 이거를 누가 퍼갔어요.
어?
퍼갔어.
누가, 아이, 어.
네, 누가 퍼갔냐? 이제 모 샤이크와 에버리 창이라는 이 두 분이서 응, 퍼가요! 라고 적고 만든 코인이 뭐다? 앱토스.
오.
<laughs> 퍼간 코인이다. <laughs> 얼음 코인이 아니야. 누가 버린 거야. <laughs> 버린 거. 코 풀고 음 해가지고 음, 야 이거 트럼프 형이 하지 말라 해서 버려 했던 거를 야 잠깐만, 어? 럼프 형이랑 어, 어, 오케이 내가 가져가겠다.
야, 주커버그 코프뉴즈는 그 당근마켓에 판매가 가능하지?
그렇지. 그래서 나온 코인이 뭐다? 앱토스 코인이다.
어.
그래서 앱토스 코인은 여, 페이스북이 이제 운영했었던 디엠 코인의 알고리즘 그리고 그 블록체인 생태계를 그대로 유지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얘는 뚝배기 안 맞을까?
얘네들이요?
커뮤니티가 작아서 괜찮나?
얘네들은 그래서 스테이블 코인을 안 만들었어요.
어.
그냥 코인으로 나왔어.
어.
그냥 네트워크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어, 나 그냥 네트워크, 난 착한 아이.
응.
응. 주커버그랑 다른 아이.
다른 아이, 그 대신에 우리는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대신에 거버넌스 토큰으로 되겠다.
네네. 어.
한마디로 이더리움과 똑같은 포지션을 가겠다라고 합니다.
어, 그냥 단순하게 얘기해서 그냥 주커버그가, 주커버그의 소스를 가져다가 홍보 마케팅을 하고 그냥 나는 그냥 플랫폼 코인을 하겠다.
네.
단순하네요.
이 말에 수많은 사람들이 이천억이라는 큰 돈을 투자했습니다.
오, 이천억 얼마 안 됐네요?
네, 이천억 정도를 투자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해서 투자가 들어왔어.
오.
그래서 시작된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인에 대한 역사는 여기까지고, 그러면 코인에 대한 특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징 알려드릴게요. 어떤 특징이냐? 이더리움과 솔라나와 거의 똑같은 위치입니다.
어.
그래서 그냥 수수료로 쓰이고요. 나중에 엔에프티 나오면 엔에프티 지불수단으로 쓰일 거고, 그리고 이게 채굴 방식이 피오에스예요.
오.
피오더블유 아닙니다. 한마디로 이제 채굴기 안 쓰고 지분 증명 방식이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
어, 근데 그냥 기존에 있던 코인과 똑같은 거잖아요. 특질난 게 없잖아.
그렇죠.
근데 왜 이게 전 세계에 이렇게 핫하게 다 상장을 하는 거죠?
그 코프뉴스라서?
어, 어.
코프뉴스라서 이게 언제부터 이게 그럴걸.
나도 퍼갈걸. <laughs> 우리도 퍼갈걸.
이 친구가 이천십팔 년도부터 개발된 친구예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거 그 과거 기술입니다. 거의 뭐 솔라나랑 그 비스무리한, 하여튼 기술 자체는 옛날 거야.
그러면, 그럼 느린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느리다고는 하는데, 느리다 느리다라고 하는데 그래도 자기들 백서상 빠르다고 적어놨습니다.
네. 네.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야, 그, 느리다는 건 상대적인 거니까, 거북이보다 느릴 수도 있고, 달팽이보다 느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이 얘네들이 얼마나 빠르냐?
네.
최대 십육만 티피에스 나온다고 합니다.
오.
그런데 얘네들이 뒤에 적어놨어요.
뭐라고요?
최대 속도는 십육만 티피에스. 쉽게 말해서 아, 우리 자동차 사백 킬로미터까지 나가요. 하지만 그 특수 상황에서 특수 상황에서 아, 네, 맞습니다.
리미티드. <laughs>
특수 상황에서 십육만 티피에스 나온다고 하지 실제로 얼마 나올지는 너도 나도 모른다.
아, 까봐야지 하는 거네요.
네, 까말지 합니다. 지금 testnet에서는 티피에스가 사 나옵니다.
어, 사.
testnet에서 사 점, 네, 사.
십육만이 아니고 사.
사, 사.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십육만이 아니고 여기 끝에 사.
네, 사.
아니, 그 십육만이 아니고 그냥 끝에만 사.
사. 그냥 사. 일 초에 네 개 처리한대. 제가 testnet으로 확인했거든요. 일 초에 네 개 처리해요.
이게, 야, 이게 뭐야, 이 새끼야. 그, 씨.
하지만 거기에서는 뭐 testnet이니까 느릴 수도 있습니다.
어.
실제로 오픈돼야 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그래도 너무 차이가 나잖아.
그러니까 좀 문제 있는 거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합의 알고리즘은 이제 비잔티움 뭐 버전 사까지 쓴다는데 이런 건 알 필요 없고요.
어.
자, 다음으로는 중요한 건 이겁니다. 피오에스 방식, 지분 증명 방식이기 때문에 그래도 뭐 속도는 빠를 것 같다라는 대다수의 추측이 있습니다.
네네. 음.
여기까지 해가지고 코인에 대한 특징까지 알았고요. 그럼 가장 중요한 거.
자, 여기서 요점 정리.
네.
결국 코인의 특징은 느리고 옛날 코인이고 기존에 있던 코인과 별반 차이 없고 버린 거 주워왔다.
누가 버렸던 거. 그렇죠.
이게 특징이네요.
이게 특징입니다.
어, 어, <laughs> 별거 없어요.
끝이야. 진짜 별거 없어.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진짜 중요한 거는 물량이겠지.
네네.
초창기 누구 물량이 들어오느냐?
그게 가장 중요하지.
이게 진짜 중요해.
맞지, 맞지.
자, 그러면 제가 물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큰 공급량은 이제 최초 발행량이 십억 개라고 합니다.
오.
최초에 그냥 땅 찍힌 게 십억 개고요.
오.
최대 발행량 제한은 없습니다.
야, 이더리움이랑 똑같잖아.
네, 한 일 년에 몇 퍼센트 정도 계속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형식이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토큰과 별반 차이 없는 똑같은 구조네요?
그렇죠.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최초에 십억 개가 발행되긴 하지만 그 중에서 일억 개만 lockup 해제.
네. 어.
나머지 구억 개는 lockup이 걸린다.
야, 그래도 많은데?
그 일억 개가 기존에 일억 개가 바로 덜컹 풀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여기에 나옵니다.
야, 그래, 어.
Genesis token supply라고 토큰이 이제 일억 개는 lockup이 없습니다.
오.
그 lockup이 없는 물량이 누구의 물량이냐?
누구 거예요?
커뮤니티 물량이 일억 개가 그대로 풀린답니다.
아, 한마디로 내 거.
커뮤니티가 누구들 커뮤니티가 누군지 너도 나도 몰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커뮤니티라고 얘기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분배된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은 내 거.
그런데 이게, 이게 보시면 자, 일 번이 investor, 투자자죠.
네 거 같은 내 거? 네. 네.
자, 투자자.
그쵸?
여러분 백서 많이 읽어본 사람 다 이해하실 거야. 투자자고요. Core contribution, 이거 뭐다? 이거 핵심, 핵심 인물들, 한마디로 그 회사 사람, 우리 회사 사람, 이제 파운데이션, 이 사람들 뭐 투자자죠.
네.
뭐 투자자거나 아니면 그냥 보관 물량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커뮤니티는 뭐겠어요?
내 마누라.
Ecosystem이지.
어.
Ecosystem이다. Ecosystem은 마음껏 팔아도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내 마누라, 지인의 사돈의 팔촌.
어, 싹 다 있는 이상한 물량이다.
어.
그래서 ecosystem 물량이 풀립니다. 그러면 아지는 왜 이 일억 개의 물량이 전부 다 왜 커뮤니티 물량이라고 말할 수 있느냐?
왜죠?
백서를 또 분석을 했었죠.
어.
이게 유통계획입니다. 유통계획이 최초에 일억 개가 풀립니다. 여기가 이렇게 풀리는데 색깔이 자, 제일 진한 거, 다음 진한 거, 그 다음 진한 거지.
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커뮤니티 거다.
네.
커뮤니티 물량 일억 개가 맞다. 아, 네, 이렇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일단은 상장시키고 팔아서 수익 쉐어하겠다.
네, 그래서 일단 브이씨 물량은 아닌 것 같아. 왜냐면 investor나 이런 쪽은 아니니까.
아니, 브이씨 물량 놓고 따로 커뮤니티 물량을 따로 받을 수도 있죠.
아, 뭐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래가지고 일단 누군지 뭔지 아는 커뮤니티야. 이 커뮤니티 물량이 누구 커뮤니티인지 제가 찾아봤거든요.
누구 건데?
미안해.
<laughs> 못 찾았어?
못 찾겠던데?
야, 이런 거 아닐까? 야, 너 나한테 브이씨 투자 한번 해줘봐. 너 투자자니까 지금 락 물량 못 팔지? 팔 수 있는 물량 내가 요만큼 나눠줄게.
못 팔아. 커뮤니티 물량?
그치, 그치.
고마워.
어, 요런 느낌으로 갈 수도 있겠죠. 왜냐면 너무 많은 투자자들이 투자했기 때문에 걔네들은 무조건 수익 실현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이러지 않을까. 그렇죠?
그럼 뭐예요? 그냥은 안 하지.
음.
락, 어, 오랫동안 있어야 됩니다. 안 하지. 기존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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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돈 내라 하면서 바로바로 팔 수 있는 물량을 나눠주겠죠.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너무 조금 꾸질꾸질 꾸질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야, 이렇게 말했는데 미친 듯이 올라가면 우리 뭐가 되냐?
이거요?
어.
그걸 어떻게 맞춰?
그치.
이걸 리스크가 높으니까 하지 말라는 걸로 마무리 짓는 거죠.
어. 우리는 가격 예측을 하는 게 아니라 리스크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네. 우리는 망하지 말아야지.
어.
우리가 죽지 않으면 성공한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투자 시장에서는 안 망하고 꾸준히 벌기만 하면 성공하는 겁니다.
음.
이거 <laughs> 리스크가 높아 보여. 커뮤니티가 누군지 아무도 몰라. 그래서 위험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얘네들이 지금 현재 물량을 testnet에서 실험하신 분들한테도 물량을 준다고 합니다.
네네.
그 물량을 뭐 팔백 앱토스씩 모든 사람에게 준다고 하는데 이게 이것도 일 년 락이 걸려져 있어요.
오. 네네. 어, 팔백 개 주는 것도 라인 걸려있어.
네. 그래서 지금 testnet 참가하는 사람들도 다 lockup이 걸려 있어가지고 이 물량이 실제 누구 물량인지 진짜 모르겠더라.
어, 아, 그러니까 테스트, 물량을 나눠주긴 나눠주지만 lockup된 물량을 나눠준다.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상장했을 때 누구 물량이 풀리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네. 그 아무도 모르는 이 상황에서 누군가는 수익 실현을 하겠죠.
하겠죠.
일억 개의 물량을 누군가가 가지고 있어.
어.
팔아도 돼. 전 세계에 이걸 매수할 흑우를 모집을 했습니다. 어떻게 모집했냐? 전 세계 동시상장이라는 이 방식으로.
어, 야, 돈을,
어... 그래서 저는 이거 그, 아, 그 장도 안 좋은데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좀 잘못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리스크가 너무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여러분들 특출난 코인도 아니고 옛날부터 개발돼가지고 속도도 빠른지도 좀 미심쩍은 그냥 일반적인 솔라나랑 비슷한 계열의 느낌의 코인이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라는 느낌입니다.
안타깝네요. 자, 그래서 뭐 지금 동시 상장하는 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고, 사실 이거를 꼭 굳이 나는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상장되고 한 일주일은 지켜보세요.
한 달, 한 달, 한 달, 한 달.
어, 한, 한 달?
왜냐면 일주일이면 혹시나 몰라. 일주일이면 어이, 어이 하고 여기가 일주일이고 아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야, 이럴 수도 있어. 한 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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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래는 모른다.
어, 미래는 모른다. 하지만 리스크가 높은 건 백 퍼센트
어, 미래는 모르지만 그래도 야, 이거 내가 무슨 내가 뭐 상장 늦게 하니까 여기 가서 사서 저기 가서 팔아야지 이런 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상장하고 상태를 지켜보세요. 상태를 지켜보고 어, 이렇게 물량이 어떻게 풀리는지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것도 확인하고, 어, 그리고 돌다리도 똑똑똑 두드려보고 나서 판단하는 것도 늦지 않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것저것 저희 채팅방에서 말씀해 주시는데요.
네네.
한국 디코방 뭐 폭파됐다. 얘네들 백서가 영어랑 한국어 버전밖에 없는 거 보니까 한국에 설거지 하려는 거다. 뭐 이것저것 이야기가 많은데
그래도 우리는 어, 참여하지 않습니다.
뭐가 됐든 일단 구린 건 확실하니까 조심하자.
어,
하지 말자.
전군 우리는 참여하지 않는다.
어, 정군, 정군 퇴각이요.
대기하라. 어?
퇴각.
태극 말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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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어, 언제 또 이제 공격해야 될지 모르니까 대기, 대기.
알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부대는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섣부르게 누군가는 돈을 벌 수도 있고 누군가는 날릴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안정적으로 가기 때문에 남들 다 지지고 볶고 싸우고 나서 그 패장병들만 남았을 때 우리가 저거를 쓸어도 될까 말까 결정할게요.
나중에 하면 된다.
어, 그래서 패장병들만 남고 모두가 쓰러졌을 때 우리는 그 설거지하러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찝찝하면 안 하면 됩니다.
음, 맞아요.